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허샘입니다. 아, 제가 죄송한데 소리 한번 질러볼 테니까 데시벨 체크 한 번만 해줄래요? 도레미파솔라시도! 오늘은 지금 뭘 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접대 롤하다가 그냥 튕겨버렸잖아요. 약간 좀 개빡치는 상황이 일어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랭게임을 이어서 해볼까 합니다. 아, 오늘 좀 잘 자야 되는데. 나 방금 뭐 봤는데? 응? 617341 566 599 810586 완료. 임시 비활성화 계정이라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임시 비활성화 계정 현황이라는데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. 된 건가? 나 억울하게 튕겼었잖아요. 그걸로 구인 리포 받고 나 영정당한 줄 알았어요. 이거 근데 원래 비활성화 되는 거 원래 이래요? 누구세요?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티모 봤고요. 약간 그것도 생각 중이에요. 전 랭크 게임을 했을 때 우리 팀원들 아이디를 다 찾은 다음에 친구 추가를 걸고 스킨 선물 하나씩 해줄까 생각 중이에요. 너무 미안해서. 그럴 수 있는데 깨비?
형 쉴 동안 기다린 우리한테는 안 미안해요.
그래요? 죄송합니다. 아, 제발 다 지났으면 좋겠다. 얘는 왜 이렇게 부정적이지? 아니 소라카 왜 그래 도대체?
퍼스트 블러드.
아, 환상이야. 왜 아무도 안 도와주냐? 얼탱이 없네. 지가 여기까지 들어가서 아무. 일단 top은 세트고요. 에? 다섯, 여섯. 알았어요. 갈게요.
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.
내 있을 줄 알았지 내가. 누누님!
모대회님을 어디 한번
아, 큰일났다. 랩차 오지게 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와, 아, 잠시만.
배우의 정체.
아, excuse me. 아이, 진짜. 아, 미션 감사합니다. 화낸 거 아니에요? 아, 감사합니다.
키키키의 멸랑비 키키키키키키키.
정말 빼서 1,000원이면 개이득이죠. 감사합니다. 아, 10,000원인가 혹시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이거 도네이션 타이밍 뭔데요, 아까부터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응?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.
이거 5대 4인데 이기면 되잖아요. 그럼 다이아 갈 가격이 있는 게 아닌가? 세트는 버티기만 해도 이기는 게임이라고요? 아, 그거 알아요? 원래 티모가 세트 못 이겨요. 요즘 티모가 좀 많이 구데기긴 해요. 확실히! 핫! 버섯 밟고 한 대, 두 대, 한 대만 더 맞고, 한 대만 더 맞고, 오케이 됐어. 아휴, 무서워라. 에, 세트가 저렇게 좋은 챔피언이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잘 모르겠다 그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우리 팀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우리 팀 진짜 나이스인데? 아, 이거 원래 이기는 게임 아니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 미안하다. 아이고.
전자도 모르는 것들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헐, 뭐야? 우리 팀 개 잘해요. 어휴, 무서워.
먹는 게 나은 도구.
말고 전장을 지배해야.
핫! 자신만만한 전멸이었어요. 자, 일단 첫 템은 몰락한 왕의 검을 가보도록 할까요? 뭐하냐? 야, 그렇지. 고마워요. 가줘서. 어이, 선 넘어 자꾸 넣어? 어이. 하! 야, 아니야. 그거 공기야, 공기. 어? 뭐야? 왜 갑자기 왔어요? 누누님? 스턴만. 터트려! 그렇지! 아, 굉장했습니다. 가볼게요. 헐, <laughs> 들켰어요, 저 정체. <laughs> 아, 저 빡겜 갈게요. 빡겜 갑니다. 아자, 아자! 화이팅! 더 해보자, 우리. 아자! 아자. 일단 이번 판은 가렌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저 가렌 조금 연습했어요. 뭔가 이번 판은 느낌이 좋아요. 다시 하기네. 그거 알아요? 다찌 할 때 있잖아요. 룬으로 쿠키 들면 그거 다찌 안 돼요. 버그예요, 그거. 일단 상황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다찌! 다찌 안 되네! 다찌 안 되네! <laughs> 아, 진짜 이런 거에 기뻐하면 안 되는데. 자괴감 오지네요. 아, 왜 왔어? 음. 에코님, 이거 더블 킬 당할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? 에코 들어가자. <laughs> 야, 피가 없는데 갱을 오시면 어떡해요. 아, 제 말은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좋았어요. 한 번만 더 와줬으면 좋겠다. 아, 약간 이게 카르마의 법칙 이런 건가? 나쁜 일을 당했으니까 착한 일을 당하는 거야. 형 방송 복귀했구나. 나 몰랐어. 아, 저 거의 말 안 하고 복귀했어요. 딱 방송만 켰어요. 근데 생각보다 환영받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기분 되게 좋아요. 뭐야, 자신 있어? 나 템 사왔는데? <laughs> 하하, 킬각이에요. 보여드릴게요. 룰룰룰룰룰.
룰루룰루루. 와우. 와봐. 살짝 피하고. 어때? 이게 무빙.
오빠 안녕.
어? 누구세요?
오랜만이네. 오빠 나 할 말이 없어. 오빠 그냥 자기 안녕이라고 해줘잉.
무상했나요? 그럼 제가 킬 퍼포먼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에 지금 에코님 제발 잡아줘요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에코 짜잔 보여드린다 했잖아요. 아, 너무 재미없다.
제압되어
너무 쉽게 이겨버리니까. 이게 쉽게 이기는 것도 약간 조금 그렇네요. 너 미쳤어? 어어어어어어어?
힘을 보여주리라.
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미션 성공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칠사이사님 2만원 정말 감사합니다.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티모 밴 안 하냐고요? 이게 티모가 생각보다 쉬워요. 가렌으로. 정글이 한 번만 찔러줘도 가렌이 티모 녹여요. 근데 만약에 우리 정글이 나를 버리지? 그럼 나는 이 게임을 버릴 거예요. 아, 이거 가렌 부금이에요. 가렌 부금 저점검 걸리면 접어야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안 돼요. 아, 왜? 아, 쏘리.
불을 지키기
퍼스트 블러드.
어텐. 한 대 더 때려 갖고 와. <laughs> 난 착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자신을 믿어라.
음? 미드 차이 개날 거임? 왜 이렇게 부정적이지? 나 봤어요. 나 봤어요. 야, 감사합니다.
킹과 싸워라.
끌 수 있나? 한번 끌 수 있나? 끌 수 있나? 끌 수 있나? 그게 다군요. 카밀 인간적으로 너무 아파요. 르블랑이 내 말을 들었나봐요. 야, 침묵 걸렸는데 어떻게
정의롭게.
말을 아끼겠습니다.
비열한 놈들.
끌 수 있나? 아, 저게 안 돼? 아, 진짜 아깝다. 그 플래시로 들어갈 걸. 도망가야지. 수고링. 일단은 첫 템은 전 자신감 있게 광전사의 군화를 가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당당하게 여기다가 텔을 타겠습니다. 아! 여기다 탈걸! 자, 우리 팀은 할 수 있어요.
소식은 없었다고 한다.
아, 뭔가 갱은 진짜 많이 와주시는데 조금 아깝다. 자꾸 못하고 있어.
하지만 방금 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, 세트님. 진짜 짱이었어요. 짱이었어요. 짱짱짱. 와, 엄청난 이득이다. 이거 1 kill 먹고 지금 3개 깠잖아요. 이대로 템만 사오면은 카멜 제가 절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불격! 예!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.
어이. 어이. 나 이제 좀 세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
<laughs> 아, 이거 안 됐네. 제발 조금만. 아, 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이거 도와줘. 왜 안 와? 그렇지. 아, 오지.
정의로
그렇지. 그거라도 먹어. 아니, 먹어야죠.
눈도 깜짝 안 한다.
먹어야죠. 아, 이거 나까지 죽게 생겼네. 뭐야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번만 살려주라. 제발 한 번만. 아, 나 so weak.
내가 간다.
I'm so weak. I'm so.
당했습니다.
<laughs>
데마시아를 위하여.
에? 아니요. 아니야, 아니야. 선생님들, 우리 천천히 할 수 있다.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화이팅.
대신하여 싸운다.
여기 부시자. 이거 빼야 될 것 같아. 그래, 이거 타워. 아니, 아, 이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시아를 위하여.
근데 이거 후반 가면 트위치라 무조건 이길 텐데. 트위치 지켜주면. 트위치가 저렇게 물리면 안 되죠. 그럼 내가 이제 뒤에서 엉큼엉큼 다가가서 그대로 쭉쭉 가면 되지? 그렇지! 그렇지! 뭐 없니? 뭐야? 아니, 천천히 합시다, 선생님들. 야, 그걸 왜 들어가냐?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
진영을 무너뜨려라!
당했습니다.
우리의 대의 잊어서는 안 된다.
패배.
오늘은 롤을 이렇게 해봤는데, 아, 물론 제 실력 탓도 있을 수도 있어요. 일단은 파티원을 한 명 구해서 조금 랭크 게임을 돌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효율 뭐해? 아, 지금이 아니어도 좋아. 난 너를 2년 기다릴 수 있어. 우리 같이 영화를 만들어 볼래? 제발, 제발, 제발.